칠월부터 공원 일몰제가 시행됩니다. 공원 일몰제가 적용되는 대구 지역 공원은 모두 서른아홉 곳인데 대구시의 대책을 살펴봤습니다. 전국 최초로 경북 도내 소방서에 이십사 시간 무료 돌봄센터가 마련됐습니다. 경산과 영덕을 시작으로 전 시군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경북도의회 후반기 의장단 선거가 칠월 삼일 치러지는 가운데 누가 새로운 수장이 될지 지역 정가의 관심이 높습니다. 여름철을 맞아 갯벌 체험객이 늘면서 밀물에 고립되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주의사항을 알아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대구 경북입니다. 칠월 일일 공원 일몰제가 시행되면 그동안 공원 부지로 묶여 있어 개발할 수 없던 땅들이 개발 제한에서 풀리게 됩니다. 대구시는 해당 부지를 지금처럼 계속 공원으로 쓰기 위해 땅을 사들이는 동시에 민간 개발도 추진해왔는데요. 그 결과 아쉽게 도시공원의 이십칠 퍼센트는 사라지지만 나머지 칠십삼 퍼센트는 그대로 공원으로 남을 수 있게 됐습니다. 첫 소식 권미경 기자입니다.
대구시는 사천억 원이 넘는 지방채를 발행해 공원 땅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현재 도시공원 매입률은 칠십삼 퍼센트 정도입니다. 공원 일몰제가 적용되는 대구 지역 공원은 모두 서른아홉 곳. 칠월 일일부터 이 가운데 열세 곳이 공원 부지에서 풀리게 됩니다. 부족한 예산으로 부지를 다 사들이긴 힘든 상황이다 보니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구대공원과 구수산공원은 최근 민간 개발을 위한 실시계획 인가를 마쳤습니다. 결국 사업이 무산된 갈산공원은 공영개발됩니다.
사업성에 조금 불투명하다고 생각해서 아마 포기를 하신 걸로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갈산공원도 저희가 이제 해당 과에서 그 공영개발 방식으로 계속 추진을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협의 매수가 어려울 경우에는 강제 수용에 나서는 등 빠르면 내년 말까지 보상 절차를 마무리 짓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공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권미경입니다.
갑작스러운 사고나 질병으로 자녀를 맡길 곳이 없는 부모들을 위해 소방서가 나섰습니다. 소방서 내에 보육 공간을 마련하고 긴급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산소방서 삼 층에 마련된 긴급 돌봄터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이일부터 시범 운영을 시작해 칠월 일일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양육자의 질병이나 상해, 야근 등 긴급한 사정으로 자녀 돌봄이 필요할 때 소방서에 신청하면 긴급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저희 돌봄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어떤 소방의 강점을 이용하여 가지고 지금 운영되고 있고요. 하루 지금 열두 시간 이상을 초과하지 않고 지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 연간 그 이용 시간은 제한이 없습니다. 이용 시간은 제한이 없는데 어떤 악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일 회에 열두 시간으로 제한을 두고.
아이들의 안전한 보육을 위해 기본 교육을 이수한 여성 의용 소방대원들이 돌봄 지킴이 역할을 맡습니다. 보육 대상은 영유아에서 만 십이 세 이하의 아동으로 간식이나 식사 등은 따로 제공하지 않습니다.
저희들 그 경산 다문화센터에서 사십 시간을 예, 교육을 받고 그다음에 여기 의용소방대에서도 교육을 받고 오시면은 저희들이 항상 반갑게 맞이하고 그다음에는 이제 애들이 오면은 저희들이 정성껏 돌봐드리고 웬만하면은 놀이 위주로.
전국에서 최초로 운영되는 일일구 긴급 돌봄터는 경산소방서와 영덕소방서를 시작으로 향후 성과에 따라 점차 확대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여름철이면 가족 단위 갯벌 체험객들이 늘어나는데요. 밀물에 고립되는 사고가 종종 발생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십칠일 새벽 영 시 반쯤 부안 변산 해수욕장 인근에서 골뱅이를 잡던 쉰 살 A씨가 밀물에 빠져 나오지 못하고 고립됐습니다. A씨는 다행히 주변 사람의 신고로 경찰에 구조됐습니다. 이에 앞서 지난 칠일 밤 열한 시쯤에는 충남 태안군 기지포 해수욕장에서도 어패를 잡던 네 명이 짙은 안개로 방향을 잃었다가 해경에 구조됐습니다. 여름철이 되면 이처럼 밀물이 들어오는 시간을 확인하지 않고 갯벌에 들어가거나 기상 상황이 좋지 않은데도 갯벌에서 어패류를 잡다가 고립되는 사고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여름이면 서해안에는 갯벌 체험을 하려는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또 갯벌에서 어패류를 잡으려는 사람도 늘어나면서 밀물 시간을 알지 못해 고립되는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가족끼리 또 그리고 학생들, 학생들이 이제 단체 여러 친구들이랑 같이 재미로도 오는 사람이 있고 또 바지락 캘라고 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게 많이들 다녔거든요. 물이 많이 들어오거나 어찌면 앰프로 빨리 나오라고 가족들이랑 전부 다 나오라고 그렇게 하고 달력을 떠들고 보면은 전부 다 나와 있어.
최근 삼 년간 전국 갯벌에서 발생한 안전사고는 백삼십육 건으로 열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대부분 갯벌에서 어패류를 잡다가 밀물에 고립되면서 발생하는 사고로 파악되면서 해경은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서해안은 조석 간만의 차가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바다에 들어갈 때는 반드시 물때하고 해양 날씨를 확인해야 하고 물이 들어오는 시간은 보통 성인 남성의 걸음보다도 두세 배 정도 빠르다고 합니다. 미리, 미리 무트로 나와서 안전하게 해루질을 잘 마치고 귀가할 수 있도록 그런 거에 대해서 귀를 많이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해경은 갯벌에 들어갈 때는 휴대전화를 보관할 수 있는 방수팩과 호루라기를 착용해 위험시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반드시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가급적 밤에는 갯벌에 들어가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경북도의회가 전반기 의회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칠월 삼일부터 후반기 의장단 구성과 함께 각 상임위원회도 새롭게 꾸려지는데요. 미래통합당 사선 의원 두 명이 출사표를 던진 가운데 후반기 의장 선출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전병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십일 대 경북도의회가 이십사일 제삼백십육 회 정례회를 끝으로 전반기 의정활동을 마쳤습니다. 경북도의회는 지난 이 년간 내실 있는 의정활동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도의회 개원 후 처음으로 원내 교섭단체를 구성한 데 이어 도민과 지역 전문가들이 조례 제정에 참여하는 입법 토론회를 진행하며 의회 전문화의 기틀을 마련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지난 이 년간 오백삼십여 개의 안건을 처리하는 등 십 대 후반기 의회에 비해 도정 질문과 오 분 자유발언 건수도 두 배가량 늘었습니다. 이제 남은 관심은 칠월 삼일부터 후반기 의회를 이끌어갈 의장단 구성에 쏠리고 있습니다. 다수당인 미래통합당에서는 사선의 고의현, 윤창욱 의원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십 대 후반기 부의장과 건설소방위원장 등을 역임한 고의현 의원은 김웅규 전 도의장의 김천시장 선거 출마로 인해 이미 삼 개월가량 도의장 권한대행을 맡은 바 있습니다. 고 의원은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소통을 강조하며 의장에 당선될 경우 민주당을 비롯한 무소속 의원 간 협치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그게 총 십육 년입니다. 십 년 제 인생사에 이제는 마지막을 참 해야 되겠다. 그래서 마지막에 의장을 하면은 저에, 저에 대한 명예로운 영광이겠지만은 우리 도민에 대해서 제가 봉사할 수 있는 제 정, 정력을 모든 것을 다 쏟아서 다 우리 경상북도 도민들이 다 선출해 주셨고, 그 선출된 그, 그 원인은 우리 도민을 행복하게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다 선출을 해 주셨거든. 다 함께 힘을 모으면은 여당이든 야당이든 저는 그런 구분하고 싶은 생각이 거의 없습니다.
십 대 전반기 부의장과 운영위원장, 예산결산 특별위원장 등을 지낸 윤창욱 의원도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윤 의원은 임기 내 정책보좌관제 도입을 주요 공약으로 내놨습니다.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애로사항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뒷받침할 수 있는 의장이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미래통합당과의 원내대표단 간의 구성된 부분, 협치 부분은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것이 부족할 때 의장단이 좀 중재 역할과 나서서.
미래통합당 의원협의회가 칠월 이일 자체회의를 열고 막판 후보 단일화 여부를 조율할 계획인 가운데 새로운 경북도의회 수장 선출에 지역 정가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전병주입니다.
제팔 대 대구시의회 후반기를 이끌어갈 의장단이 선출됐습니다. 어느 때보다 치열한 선거를 거쳐 의장에는 장상수 시의원이 당선됐는데요. 앞으로의 의정활동과 방향에 대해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예, 선거 과정에서의 그 접전은 후보, 의원 모두 대구시의회를 보다 더 잘 이끌어 나가겠다는 예리로 봐주시고 어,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걱정하시는 갈등이나 후유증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지금까지도 소통하면서 잘 지내왔고 우리 동료 의원들 모두가 또 성숙한 의식을 결과를 수용하고 시민을 위한 의정활동에 전념하실 것으로 믿습니다. 후반기 의장단에서는 더욱 또 낮은 자세로 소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예, 시민들의 그 안전과 행복을 위해서 또 밝은 미래를 위해서 뭐 소속 정당이나 선수가 뭐 그리 크게 작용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봅니다. 이는 전반기 또 의정활동 성과에서도 잘 볼 수 있었습니다. 시정 질문이라든지 오 분 자유발언 등 의원 조례 발의 등도 의정활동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역동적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수치적으로 크게 성장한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어, 후반기에는 쟁점이 되는 현안 사항뿐만 아니고 의회 운영 전반을 공정하고 또 투명하게 운영하면 동료 의원들의 목소리를 많이 듣고 또 적극 의논하면 대구시의 첫 번째 사명인 오로지 시민임을 명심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더 대구시의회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한 마음으로 협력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나가겠습니다.
예, 코로나십구 여파까지 더해서서 어, 지역 경제가 많이 어려웠습니다. 우선은 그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에, 대구시와 의회가 모두 힘을 합쳐나가겠습니다. 이 차 또 생계 지원을 위해서는 우리 추경안 검토도 하고 있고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시민 피해 또 회복 등에도 시민들에게 필요한 정책들을 그 세심하게 펼쳐나가겠습니다. 또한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서라도 어, 시의회도 힘껏 돕겠습니다. 우리 대구광역시에서도 지역 수건사업 해결을 위해서는 맑은 물 공급 추진 특별위원회도 있고 통합 신공항 건설 특위를 구성하였는데, 또한 업무 보고 뭐 또 현장 방문, 성명 발표라든지 에, 대구 경북과 또 상생 협력 등을 그 동분서주해 왔습니다. 후반기에도 필요하다면은 어, 특위 구성을 검토하고 어, 대구시와 현안 해결을 위해서는 자주 소통하고 지원할 부분은 적극 협력해 나갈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후반기에는 그 강한 의회상을 정립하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잘 해왔지만 더욱 시민의 대변자로서 시민의 눈과 귀가 되어서 의회 고유의 견제와 또 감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대구 시민이 많이 힘들었습니다. 대구와 경북 일부 지역은 사실 감염병으로 처음으로 특별 재난지역으로도 선포될 정도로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구 시민의 성숙된 그런 시민의식과 참여의 힘 덕분에 어느 지역보다 또 신속히 위기 상황을 벗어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을 빌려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전히 힘든 상황이지만 더욱 힘을 내시고 이 역경을 함께 이겨나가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우리 제팔 대 후반기 대구시의회도 대구 시민들과 함께 시민의 행복 지수를 높이는 데 힘써 나가겠습니다. 대구시의원들의 의정활동에 더 관심과 성원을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수성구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더불어민주당 조용성 의원, 부의장으로 미래통합당 조규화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이십구일과 삼십일 제이백삼십칠 회 임시회를 열고 후반기 의장단을 선출한 데 이어 네 개 상임위원회 원구성을 마쳤습니다. 신임 의장단은 칠월 일일부터 임기를 시작하며 앞으로 이 년 동안 수성구의회를 이끌어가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한 지난 이월 말부터 삼월 초까지 대구 경북에서는 환자 한 명이 세 명 이상을 감염시켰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국립암센터 기모란 교수와 최선화 연구원이 수학적 모델링 기법을 활용해 코로나십구 확산 흐름을 분석한 결과 삼십일 번째 확진자가 발생한 이월 십팔일부터 삼월 사일까지 대구 경북 지역 감염 재생산 지수는 삼 점 사칠육사로 나타났습니다. 감염 재생산 지수는 환자 한 명이 몇 명을 감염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으로 대구 경북은 환자 한 명당 평균 삼 점 오 명을 추가로 감염시켰다는 것을 뜻합니다. 정의당 대구시당은 삼십 일 논평을 내고 쪽방 주민들의 재난지원금 수령 실태를 조사하고 대응책을 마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대구 쪽방상담소 조사 결과를 보면 쪽방 거주자 중 대구시 긴급생계자금을 받지 못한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에 달하고 정부가 지급하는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한 비율도 십일 퍼센트에 이른다고 지적했습니다. 대구시당은 지원이 반드시 필요한 위기 가구에 생계자금이 제대로 지급되지 않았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됐다며 우선 쪽방 주민을 포함해 노숙인, 거주 불명자, 이주민 등 취약계층의 지원금 수령 현황을 모두 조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통합신공항 대구시민추진단은 이십구일 성명서를 내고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이전 사업이 의성과 군위가 아닌 제삼 지역으로 가더라도 이루어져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통합신공항 제삼의 장소는 불가능하다고 한 이철우 경북도지사 발언에 대해 오히려 두 지역 간 막판 협상을 맥빠지게 하는 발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또한 지금이라도 가능한 모든 방안을 협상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대승적 차원에서 합의점을 찾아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전국 최저가를 자랑하는 대구 지역 기름값이 육 주 연속 상승했습니다. 한국석유공사 유가정보 시스템을 보면 대구의 유월 넷째 주 평균 휘발유 가격은 천삼백이십삼 원으로 지난 육 주 동안 백십 원 이상 껑충 뛰었습니다. 같은 기간 평-, 경유 평균가도 천백이십육 원으로 백 원 이상 올랐습니다. 한국석유공사는 미국 주요 경제지표 개선 등의 영향으로 국제 유가가 상승했다며 다만 미국 원유 재고 증가 등이 상승폭을 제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상북도 보건환경연구원이 해수욕장 개장을 앞두고 도내 백사장 모래 중금속 함량을 조사한 결과 모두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질 검사는 진행 중으로 포항, 영덕, 경주 지역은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경북 도내 해수욕장은 칠월 일일 포항을 시작으로 경주 울진은 칠월 십일, 영덕은 칠월 십칠일에 순차적으로 문을 엽니다.
소방청이 올 여름부터 벌쏘임 사고주의 예보제를 실시합니다. 예보제는 기후 환경 등의 변화로 말벌 개체수가 늘면서 이에 따른 인명피해를 예방하기 위한 것으로 주의보와 경보 두 단계로 나누어 발령됩니다. 최근 삼 년간 벌쏘임 사고는 연평균 오천오백여 건으로 경기도, 경북, 경남 순으로 많았습니다. 순직 경찰관을 기리는 추모공원이 대구지방경찰청 안에 조성됐습니다. 대구경찰청은 삼십 일 경찰시민공원 개원식과 호국순직 경찰 추모비 제막식을 진행했습니다. 대구경찰청은 지난 오월부터 삼억 삼천여만 원을 들여 청사 안에 시민공원 터를 잡고 공원 한가운데엔 순직 경찰 백팔십칠 명의 명패를 새겨넣은 추모비와 기념탑을 세웠습니다. 공원은 시민들이 언제든지 올 수 있도록 상시 개방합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